예배에 나오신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사순절이 이제 끝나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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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쁜 부활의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을 귀하게 예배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출석 체크하는 거 꼭 잊지 말고 우리 이 시간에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니.
아멘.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어찌 잠잠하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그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다시 한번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아멘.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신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 말씀. 우리 세 절의 말씀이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찾아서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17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오늘 제목은 정말로 사랑한다면 입니다. 정말로 사랑한다면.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고통을 견디시고 당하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아멘. 오늘은 아주 기쁜 부활절이에요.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오십니다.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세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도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꼭꼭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와서 말씀하시는 부분, 특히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는 장면입니다. 먼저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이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잖아. 베드로도 다시 예수님을 만났어?
꼬꼬마야, 들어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이 함께 모여 있을 때 여러 번 찾아오셨어. 그 후에 베드로와 도마와 나다나엘과 요한과 야고보 그리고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디베랴 호숫가에 있을 때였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겠네. 시몬 베드로가 말하자 다른 제자들도 따라 나섰지. 우리도 함께 가세. 다 함께 배를 탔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어. 날이 밝을 때쯤 예수님이 호숫가에 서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신 줄 몰랐지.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없습니다. 제자들이 대답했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러면 물고기가 잡힐 거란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이 잡혀서 그물을 들 수 없었어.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베드로에게 말했어. 우리 주님 예수님이셔. 주님이시라는 말을 들은 베드로는 벗고 있던 겉옷을 입고는 호수로 뛰어내렸지. 호숫가에서 멀지 않아서 다른 제자들은 배를 탄 채 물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왔어.
제자들이 호숫가에 도착해보니 숯불 위에 생선이 있고 빵도 있었어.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렴. 베드로가 가서 그물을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나 되었어. 그렇게 물고기가 많았는데 그물이 찢어지지도 않았어. 와서 아침을 먹으렴. 제자들은 예수님인 줄 알았기 때문에 아무도 누구냐고 묻지 않았어. 예수님이 빵과 생선을 그들에게 주셨어. 아침을 먹고 난 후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으셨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두 번째 물으셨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주님, 그렇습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내 양을 치라. 세 번째로 물으셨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세 번이나 물으시자 베드로는 고민이 되었어. 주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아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내 양을 먹이라.
여러분, 우리가 상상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베드로가 어떤 인물이죠? 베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릴 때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이에요. 몇 번 부인했죠? 세 번이나 부인한 사람입니다. 내가 전도사님이 만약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야, 베드로, 진짜 그때 네가 나를 버리고 가? 야, 나를 뒤통수를 쳐? 나를 배신해? 나를 부인해? 야, 니 진짜 안 되겠다. 일로 와. 뚝배기 대. 뚝배기. 막 이러면서 이제 막 했을 것 같은데 예수님은 절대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대답해요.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베드로도 진짜 양심 없는 거예요. 그쵸?
전도사님이 베드로의 입장이면 사랑한다고 말은 못할 것 같아요. 분명히 베드로 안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배신했던 기억, 내가 부인했던 기억이 있으니까, 내가 잘못했던 기억이 있으니까 미안하고 죄송하고 그런 마음이 들어서 뭔가 말을 잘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야기합니다. 사랑한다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양심 없는 것처럼 보여도, 배신자같이 보여도 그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도 그 마음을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세 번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신 다음에 이렇게 대답하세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세 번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들을 이제 네가 돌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이 뭐죠? 무엇을 사랑하고 무엇을 사랑해야 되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동시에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이웃 사랑으로 보여줘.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는 것을 통해서 보여줘 라고 말하는 거예요. 결국 부활하시고 마지막까지도 무엇을 이야기하시냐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양에 대한 것을 생각해봐요. 양의 범위를 생각해봐야 합니다. 교회에서 흔히 양이라고 하면 믿는 자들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도사님도 믿죠? 양이에요. 여러분들도 믿죠? 양이에요. 우리는 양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 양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생각하는 양의 범위는 우리랑 다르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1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들지 않는 다른 양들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문맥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는 이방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지만 넓게 본다면 믿지 않는 모든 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자들만 양이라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교회 밖에 있는 자들, 예수님을 모르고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도 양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도 인도를 받아야 하고 그들도 한 무리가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양을 먹이고 치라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양과 우리 밖에 있는 양 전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양들을 우리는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절에 사랑에 사랑을 더하다라는 이름으로 행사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먼저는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준다고 했어요. 여러분들도 사랑받아야 할 존재이기 때문에 사랑을 베푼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양 무리 안에 들어있는 우리에게 먼저 사랑을 베푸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계란을 준비하고 아마 가져왔을 텐데 이 계란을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 우리가 사용합니다. 우리 밖에 있는 자들에게도 사랑을 베풀고 양들을 섬기는 거예요. 실천하는 거예요. 이게 결국 내 양을 치고 먹이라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양을 치기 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물어보세요. 베드로에게 물어보셨던 것처럼 지금 나에게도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어보세요. 여러분, 양을 치기 전에 중요한 것은, 무언가 하기 전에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실 건가요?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사랑한다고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한다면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어요. 사역할 수 없고 베풀 수 없고 나눌 수 없고 긍휼한 마음을 품지 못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기에 굉장히 부끄러울 수 있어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죄짓고 연약함 때문에 무너지고 낙심하고 평소에 하나님을 바라보지도 못하면서 그리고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나의 모습 때문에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이 굉장히 양심 없어 보이고 찔릴 수도 있습니다. 내가 내 상태를 보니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우리의 모든 마음도 아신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고백도 여러분 완전한 고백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고백도 우리는 마음을 다해서 했을지 몰라도 연약한 고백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조금은 뻔뻔하지만 조금은 양심 없어 보이지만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정말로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때 다시 한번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위로하시면서 사랑을 증명할 기회를 주십니다. 어떻게 증명할까요? 내 양을 돌보고 내 양을 치는 것을 통해 그 사랑을 증명할 기회를 주세요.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했을까요? 안 사랑했을까요? 우리가 베드로의 마음을 판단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의 마음을 알 수 없지만 그의 행동을 보고는 그의 마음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열매를 보고 그의 마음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며 살아갔던 베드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양을 돌본 베드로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습니다. 그것도 거꾸로 매달려서 죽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죽기까지 헌신한 거예요. 이것을 통해 베드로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정말 뜨겁게 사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물어보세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호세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누구누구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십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은 정말 아멘이라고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지금의 내 고백은 뭔가 불완전하고 연약할 수 있지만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라는 그 주님의 말씀에 베드로처럼 순종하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삶으로 그리고 행함으로 나타내는 우리 유초등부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사랑한다면, 정말로 사랑한다면 행함으로 나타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했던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다시 한번 네가 나를 사랑하냐고 그렇게 물어봐 주시면서 회복시키시고 다시 한번 사명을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지금 정말 주님 사랑하기에 부끄러운 신앙의 모습일 수도 있고 영적인 상태일 수도 있지만 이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뻔뻔하게 조금은 양심 없게 다시 한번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우리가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가 말과 혀로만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정말 행동으로, 우리가 삶으로 그 사랑을 보여주며 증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이웃사랑을 위해 정말 실천하며 정말 이번 부활절에 그 기쁨의 계란을 나누는데, 하나님, 그 나누는 모든 곳곳 가운데 주님의 복음이, 주님의 말씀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한 영혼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서 정말 기쁜, 정말 즐거운, 정말 행복한 부활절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내 평생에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 가운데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내 양을 먹이라고 하신, 내 양을 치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삶의 예배로 나아갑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부활절이라 그랬는데 있는 자리에서 우리 주님께, 부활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 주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자, 첫 번째 광고. 여러분, 출석 댓글은 꼭꼭, 출석 댓글 꼭꼭 남겨주시고, 두 번째 광고. 오늘 여러분 전도사님이 찾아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찾아갈 건데 사랑을 베푼다고 했습니다. 자, 이제 그 사랑을 베풀 아이템이 나와야겠죠? 자, 던집니다. 던지면 나올 거예요. 오! 자, 여기 있습니다. 우리 또 사랑에 사랑을 더하다. 우리 또 이 박스를 가지고 들리나요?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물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갈 건데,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먼저 베푼다고 했지만 여러분들도 사랑을 베풀자고 했습니다. 계란 준비해서 전도사님을 기다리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전도사님이 가는 집이 있고 안 가는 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꼭 꼭 우리 선생님들이 찾아가는데 여러분들 계란 준비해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준비해서 이웃사랑에 동참하는, 그리고 이 부활의 기쁨을 이웃들에게 나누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렸다가 우리 만나는 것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만나지 못하는 친구들은 우리 집 앞에 그냥 갖다 놓고 갈 거예요. 만약에 계란을 주고 싶다 하면 여러분들도 그냥 집 앞에 갖다 놓으면 되겠죠? 그냥 그렇게 해서 꼭꼭꼭 사랑의 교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따 볼 수도 있으니까 빨리빨리 광고를 마치는 게 낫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따 만나요. 안녕.